안녕하세요. Game 어드벤처의 Te-Dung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양한 몬헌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 시작된 이벤트나 업데이트 이야기부터 곧 있을 이벤트 소식까지 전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는 아이스본 500만 장 달성 기념팩을 4월 2일까지 배포한다는 이야기인데요. 4월 2일 전까지 로그인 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23일날 업데이트가 된 이야기인데요. 바로 장비 방어구 레벨 제한이 해금되었습니다. 보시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미 10이 최고였어요. 근데 지금은 보시면은 해서 최대 20까지 올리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뭐 갑옷을 많이 모아두셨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많이 혹시나 부족하시거나 좀 많이 모자라신 분들은 일단은 주로 쓰는 장비에만 일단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좀만 참으시면, 나중에도 얘기 드리겠습니다만, 좀만 참으시면 아스테라 축제, 이제 세리나 축제가 열리니까요. 그때를 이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자세히 이야기는 영상 뒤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증기기관 관리소 관련 업데이트 이야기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출력 전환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10배 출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반 출력으로 대충 1시간 정도 돌리면 연료가 대충 한 9만에서 한 만 넘게, 한 만에서 11,000? 만 요 정도 연료가 소모가 되는데요. 10배 출력으로 하면은 1시간에 대략 이제 그러면은 이제 셈을 했을 때 9만에서 한 10만 정도, 11만 뭐 이 정도 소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제 장비 방어도 그렇고 영상 이제 또 이 뒤에도 또 말씀드리겠지만 세리에나랑 아스테라 축제가 열려요. 이제 그때 이제 하시면은 뭐 가복이라던가 고급 시사권, 뭐 조사단 연금술부터 해가지고 뭐 금의 연금술, 조사단 연금술에서 얻는 그 금의 연금술까지 티켓을 다양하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때 조금 시간 투자하셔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시는 이제 조사단 연금술 들어가셔서 이 은의 연금술, 뭐 금의 연금술, 강철 연금술 요게 이제 세리나 축제나 아스테라 축제 때는 나오니까요. 그때를 이용하셔서 장식주도 얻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은 좀 참으셨다가 그 축제가 열리는 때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이벤트 퀘스트가 부활을 했습니다. 일정에는 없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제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어서 조금 놀랐어요. 시국이 시국인지는 모르겠으나 금일부터 5월 8일까지 다양한 대부분의 이벤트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금관 퀘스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장식주 퀘스트, 뭐 대형맹옥 퀘스트 등 뭐 그동안에 했었던 이벤트 퀘스트들이 열렸으니까요. 혹시나 놓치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세리에나와 아스테라 축제가 4월에 열립니다. 기간은 4월 10일부터 5월 8일까지 약 한 달 정도 열리고요. 다양한 특전 및 축제 특별 의상, 그리고 뭐 다양한 이벤트들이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고양이 옷도 이쁘고요. 접수원 옷이라던가 다양하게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번 세레나 옷은 어떤 능력치를 가지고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어떤 이벤트가 열릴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어쌔신 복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기간은 4월 10일부터 5월 8일까지고요. 이벤트 퀘스트 제목은 암살자, 그리고 역전개체 나르가를 잡는 것입니다. 참가 및 수주 조건은 마스터 랭크 17 이상이고요. 역전 나르가를 잡아서 강화시키는 것 같은데, 과연 복장이 그냥 어떤 식으로 강화됐을지도 궁금하고, 과연 이거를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을지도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참고로 혹시나 어쌔신 복장 자체가 없으신 분들은 금일부터죠. 5월 8일까지 열리는 이제 상위입니다. 상위 이벤트 퀘스트에 가볍고 무섭고 뜨겁게라는 퀘스트를 하시면은 얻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이벤트 퀘스트입니다. 이벤트 퀘스트 제목은 하늘을 향해 조준 발사라고 하고요. 특별한 소재를 모아서 푹신푹신 뜸부기 덧입는 장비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필드는 635 대지구, 참가 및 수주 조건은 마스터 랭크 2 이상, 클리어 조건은 옛날 만타게라 5마리 납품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그 물고기의 예리도는 이라는 이벤트이고요. 특별한 소재를 모아서 예리한 쌍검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필드는 개미뚝 황야이고 수주 및 참가 조건은 마스터 랭크 2 이상, 클리어 조건은 도스에리어 2마리를 납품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은 이벤트와 소식들이었는데요. 혹시나 빠진 게 없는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벤트 기간 동안 확인하셔서 뭔가 놓치신 게 있으시면 또는 부족한 소재들이 있다면 확인하셔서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 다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즐거운 수렵 되시기 바랍니다.